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번 시즌 장거리 공격을 해야 하는 레이드가 나오면서 다시금 선형융합소총의 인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는 강력한 선형융합소총이 오시리스의 시험의 리드의 후예나 이중성 던전 드랍인 폭풍추적자, 신봉자 레이드의 격변 정도였는데요. 오늘은 특성 조합도 좋으며 얻기도 너무 쉬운 타이팬 4FR을 살펴보고 추천 특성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로 나온 타이팬은 격변, 리드의 후예, 폭풍 추적자 같은 선형 융화소총과 같이 선호되는 선형 융화소총 중에 한 개이며 격변을 제외한 나머지 무기군과 비슷한 화력을 보여주고 있고, 또 하나의 장점은 마녀여왕을 시작하고 무기 제작이 가능해졌을 때 수수께끼의 재형성 퀘스트를 먼저 깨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왼쪽에 있는 성물 도관에서 제조사 형성과 제조사 공명이라는 퀘스트를 두 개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제조사 형성 퀘스트를 완벽하게 끝까지 진행하면 초반에 한 개, 후반에 한 개에서 총 2개의 빨대 타이팬을 얻을 수 있고, 바로 갈아버리면 2개의 패턴이 등록되어 제작이 가능합니다. 제작이 가능한 상태에서 파밍은 무의미하며 만약에 다른 곳에서 얻고 싶다 하시면 우주 해적 시즌에 헬름에 생긴 별자리표에서 바이스트 무기 집중을 해서 얻던가 월드 드랍 무기풀이기 때문에 아무 곳에서나 뛰다 보면 하나씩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획득은 이렇게 쉽기도 하고 이 무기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바이스트 무기이기 때문에 바이스트 쐐기라는 특성을 갖게 되는데요. 이 엄청난 특성은 확률적으로 탄창을 재장전해주는 매우 좋은 것으로서 선형 융합소총에는 타이팬과 리드의 후예밖에 붙지 않기 때문에 리드의 후예를 PVE 파티플레이용으로 파밍하는 사람들은 굳이 리드의 후예를 파밍할 필요가 없습니다. 위력도 좋고 초보자도 쉽게 파밍할 수 있고 특성 조합도 좋기 때문에 추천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특성은 절대적인 게 아니며 개개인의 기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꼭 명심하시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PVE 추천 특성으로는 총구는 반동 방향을 올리는 화살촉 브레이크, 배터리는 가속 코일, 세 번째 특성은 3중 사격, 네 번째 특성은 사선입니다. 걸작은 충전 시간이고 제작인 경우에는 프레임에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PVE에서 파티 플레이 시 제일 좋은 특성이며 두 번째 특성인 가속 코일을 좀 변형을 줄 수 있는데요. 3중 사격을 사용하면 5발을 맞출 경우에 2발의 탄환을 더 사용할 수 있고 총 7발을 사격이 가능하고, 개량형 배터리를 사용하면 6발이 되고 역시나 2발의 탄환을 더 사용할 수 있고 총 8발의 사격이 가능하고, 이온화 배터리 플러스 탄창 증가 개조부품을 사용하면 7발이 되고 3발의 탄환을 더 사용할 수 있고 총 10발을 사격이 가능합니다. 제일 마지막의 경우에는 개조 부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양 개조 부품으로 인한 데미지 증가 효과를 볼 수 없기도 하고 바이스트 속사라는 걸출한 기원 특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가속 코일을 추천한 겁니다. 세 번째는 광대 탄약통을 해도 좋지만 멀티플레이용으로 할 때는 3중 사격이 압도적으로 편리하며, 네 번째 특성에서는 솔플용으로 쓸 치명적 무기가 없기 때문에 집중된 분노나 광폭 정도를 채용하셔도 좋습니다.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열은 망치단조 강선, 배터리는 가속 코일, 세 번째 특성은 여린 집중, 네 번째 특성은 초탄 사격, 걸작은 충전 시간이고 제작일 경우엔 프레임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PVP는 여러가지 상황이 많아서 사람마다 추천하는 특성이 다를 경우가 특히나 많은데요. 중요한 것은 충전 시간, 조작성, 사거리이며 이번 특성 조합은 충전 시간과 사거리에 중점을 둔 것입니다. 만약에 조작성에 좀 보너스를 받고 싶다면 네 번째 특성인 스냅샷 조준경으로 바꾸면 바로 커버가 되는 구조예요. 그래도 더 조작성을 올리고 싶다면 세 번째 합주 특성을 고를 수 있으나 주변에 한 명이라도 동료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외로운 늑대류의 플레이어는 효과를 발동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잘 확인하셨나요? 타이팬 선형 융합소총은 얻기도 쉽고 제작도 쉽고 위력도 좋고 나쁜 구석이 하나도 없는 무기입니다. 초보든 숙련자든 제작을 해서 만들어 놓는다면 어디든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